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일 오전 여덟 시 이 분, 어, 여기는 제주도 표선입니다. 어, 전 지금 새벽 세 시에 일어나가지고요. 성산의 이 층에서 물건을 한 차 싣고, 어, 지금 왔는데 제주도요. 지금 칠 도 어마어마하게 추워요. 예, 육지도 춥잖아요. 예, 지금 저희 주인께서요, 고맙게도 이렇게 장판을 다 깔아주셔, 다 새로 해주셨어요. 근데 막 아침에 일찍 오셨네요. 이 두 분이 또 우리 불교 신자라 너무 고맙고요. 저희 주인이 고마운 게 뭐냐면요, 집세도 깎아줬고 또 이 방 세 개 있잖아요. 어, 장판을 새로 싹 깔아주는 거예요. 너무 고맙죠. 도배는 현재 얼마 안 되는가 봐요. 그래서 이제 어제 스님이 쑥뜸을 떠러 왔기 때문에요, 뜸을 떠줬는데 너무 좋대요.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또 오시니까 열두 시 사십 분에 오세요, 스님이요. 네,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이 집 정리해야 돼요. 이제 왜 그러냐면 드디어 오늘부터 여기서 잠을 자걸랑요. 보사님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예.
예, 자, 이 명함 드릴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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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요. 제가 소개 많이 할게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. 아, 별 말씀을 도와야죠. 아니, 우리 그 장판해 주신 분이요, 엄청 일찍 왔어요. 저 깜짝 놀랐어요. 지금 여덟 시 삼 분인데 벌써 이 방 하나 다 깔고 있잖아요. 그 오전이면 다 끝난대요. 그러니까 제가 열두 시까지는 이 작업을 다 해, 아, 작업 못 해요. 열두 시까지 절대 못 해요. 예. 저희 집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저기 할게요. 어, 저 아는 분이요, 이 화분을 이렇게 두 차나 줬어요. 근데 이 화분이요, 안, 어, 안 온대요. 예, 저는 얼을까 걱정했는데, 아, 너무 이쁘죠? 예, 이렇게 이사 왔는데 두 트럭을 줘서 전 너무 고맙고, 또 저희 집에는요, 이렇게 귤나무가 있어요. 귤이요, 네 개 있는데, 어, 못 따겠어요. 특별한 사람 오면 줄 거예요. 화분이 이쁘죠? 예, 그 다음에 이 호박도 얼마나 이뻐요. 예, 호박 볼 때마다 이뻐요. 하나, 둘, 셋. 자, 저희 집의 하이라이트는요, 와, 이 대나무 보세요. 대나무. 제주도에서. 예. 어, 제가 어렸을 때부터 대나무를 엄청 좋아해요. 근데, 어, 대나무가 이렇게 많네요. 근데 저는요, 지금은 추워서 안 되겠죠. 여 바깥에서 잘 거예요. 여기서. 여기 싹 정리하고요. 어, 여 바, 이서 이 주인이 왜 장판을 하고 이렇게 벽돌을 눌려놨는가 이해가 안 가요. 주인한테 물어봐야죠. 왜냐면 이게 너무 추접스러워요.
예, 제주도 오시면요, 어, 제가 방을 그 하나만 써요. 여기 두 개 남고요. 또 성산 일출봉 바로 밑에 방이 네 개나 있어요. 그게 내년 칠월 삼십일 날까지라 비어 있으니까 제주에 와서 한 달 살이를 하든 두 달 살이를 하든 있잖아요. 오세요. 제가 집 드릴게요. 예, 시청해서 고맙고요. 너무 행복해. 이제 오늘부터 어, 저희 원래 집이요. 어, 백삼십삼 평이었어요. 어렸을 때. 그래서 제가 이 마당을 보고 자랐는데, 어, 마당 있는 집을 이제야 찾았네요. 이제 저는 여기 텃밭 있잖아요. 먹을 거 여기다 다 심을 거예요. 텃밭에요. 저 뒷들도 있고요. 예, 시청해서 고맙고요. 뭔 일이 안 되시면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연락 주세요. 힘내세요. 화이팅.